딸아, 내가 말하노라. 너는 이것을 마음에 새기며 주의하여 지키라. 내가 말하는 이것은 생명을 살리는 일이니 너는 잘 듣고 지켜 행하라. 딸아, 곧 이르리라. 내가 이 땅에 명한 나의 심판의 날이 곧 이르리라. 그 전에 많은 자들이 나를 배도하며 나를 모른다 하리라. 너희가 나를 떠나 세상의 신을 섬기며 너희의 뜻대로 너희의 힘대로 행하리라. 딸아, 나는 이것을 싫어한다. 내 마음이 그들을 싫어하여 그들을 그 욕심대로 행하도록 두리니 그들이 결국에는 그들의 행실의 열매를 먹으리라. 그것은 사망이라. 사망이 그들을 움키며 그들이 행한 대로 심판을 받으리라. 곧 그때라. 그날이 이르리라. 내가 이 땅을 심판하여 나의 공의를 이 땅에 행하는 날이라. 너희는 삼가 마음을 지키며 내가 네게 명한 것을 지켜 행하며 나의 날을 기다리라. 내가 곧 시행하리라. 크고 두려운 날이 이 땅에 임하리니 너희가 너희의 열매를 먹으리라. 내가 너희가 두려워하는 것을 이 땅에 내리리니 너희가 보고 알리라. 그러나 딸아 내 종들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를 지킴이라. 내가 너희를 북풍 가운데 안전하게 지키리니 너희 머리털 하나 상치 아니하리라. 내가 말하노라. 나는 말하고 이루는 자라. 너희는 마음을 지키며 내게 나오라. 내가 너희로 무기를 쥐어주며 너희가 비로소 나를 위해 싸움을 싸우게 하리니 너희는 용사라. 내가 이 마지막 때에 너희를 불러 나의 군대로 세우리니 너희는 내 이름으로 나아갈지라. 내가 너희에게 나의 옷을 입히며 내가 너희의 입에 나의 말을 두며 내가 너희의 손에 나의 검을 두리니 너희는 일어나 전쟁터로 갈지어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 모든 것을 행하는 자는 나라. 만군의 여호와라. 내가 너희의 선봉에 섰노라. 너희는 일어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나는 너희에게 말하고 이르노라. 나의 군대여, 설지어다. 내가 너희를 부르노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노라. 나의 짐을 지고 내 이름으로 나가 싸우라. 내가 너희에게 생명을 주었듯이 너희에게 나의 승리도 주리라. 나의 능력과 권세를 주노니 곧 내 대적 마귀를 이기며 나의 백성을 위해 싸우는 그것이라.
나의 군대여, 일어나 싸우라. 너희는 준비되었고 준비되었다. 이제 일어나 나의 싸움을 싸우라. 내가 이끄노라. 내가 선봉에 섰다. 내가 너희를 심히 사랑하노라. 내 군대야, 너희는 나를 위해 싸우는 나의 군대라. 내가 너희를 굳세게 하리니 세상에 어떠한 것도 너희를 해치지 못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나의 나라를 주노라. 딸아 아들아 나의 종들아, 일어나 출전하라. 나팔이 울리고 내가 전쟁을 선포하노라. 일어나 나를 위해 싸우라. 일어나 내 백성을 위해 싸우라. 내가 내 이름의 권세를 너희에게 주었노라.